<clears throat> 우리가 자연수 x의 개수가 백구십구 개거든?
네.
그래서 얘를 x만 남길 거예요.
다 제곱.
마이너스 일을 먼저 없애야 될까요? 루트를 먼저 없애야 될까요?
루트.
루트를 먼저 없애주는 거지. 그럼 양변을 전부 제곱해.
n제곱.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크다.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 보다 크다. n 플러스 이의 제곱.
제곱.
그 다음에 x 혼자 남고 싶어.
마이너스 일을 더해야 돼요. 아니, 다 더해야 돼요.
어, 다 일을 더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일을. 네.
그럼 이쪽에는 n제곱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사였지만 오가 되고, 이쪽은 n제곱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사였지만 오가 되는 거야.
오. 오. 네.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가 백구십구 개다.
네.
그 말은 n도 지금 자연수거든?
네.
그럼 얘는 자연수일까요?
네.
자연수를 제곱하고 자연수를 네 배하고 더한 다음 자연, 오를 더했다.
네.
자연수 맞나요?
네.
Yes. 얘 자연수 맞나요?
네.
네, 자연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수들일 수도 있고 이렇게 되긴 하, 하겠죠.
네.
어, 한번 n 대신에 일 넣어볼까? n 대신에 일을 넣으면은 이 수가 뭐가 되지?
이요.
n 대신에 이를 넣으면은
사 마이너스 팔 일이요.
일이에요. n 대신에 삼을 넣으면요? 아, <clears throat> 얘는요 항상 자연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지금 내가 넣어봤는데 넣어볼 필요 없이 그냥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거든?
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양수 아니면 영이란 말이야.
네.
근데 거기다 일을 더했잖아요.
영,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영은 될 수 없고 자연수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수도 안 나와요. 무조건 자연수다 얘는.
네.
얘는 무조건 자연수고 다 더하니까 얘 자연수냐?
네.
그럼 yes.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 이유는 다시 말해서 n제곱 더하기 마사엔 더하기 오라는 것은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자연수가 들어와.
일을.
n이 자연수니까.
네.
그러면 자연수에서 일을 빼. 제곱을 했어? 그러면 양수 아니면 영인 정수가 나와. 거기다 일을 더했지? 그러면 일 이상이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연수지 무조건.
네.
사이즈로 보면은. 자, 지금 좀 번외를 많이 얘기해드렸는데 이런 상황에서 개수가 백구십구 개다 그러면은 좀 연습을 해야 돼. 지금 둘 다 는이 들었나요?
네.
는이 없죠?
네, 없어요.
는이 없어요. 만약에 십부터 이십까지 개수를 구하라.
십일부터 열아홉.
그러면 사실은 십일부터 십구까지거든?
네.
이거 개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 마지막 들어가는 수에서 처음 들어가는 수를 빼고 빼고 더하기 일을 해줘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몇 개야?
구요.
아홉 개죠?
네.
이렇게 구하는 거거든요. 마지막 들어가는 수에서 마지막 들어가는 수에서 처음 들어가는 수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하는 것이 개수가 나와요.
음,
<clears throat> 여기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게 누구냐면은 n제곱 마이너스 사 엔 처음으로 들어가는 건 더하기 아니 오잖아요.
사.
여기서
여기요?
육이겠죠. 육.
아, 저기. 네.
네, 육부터 마지막에 들어가는 수가 n제곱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사까지 들어가죠. 아까 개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은 얘에서 얘를 뺀 다음에 뭘 더해?
빼. 일을 더해요.
일을 더해. n제곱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사에서 마지막 처음 들어가는 거 제일 작은 거 이거를 뺀 다음에 뭐를 더한다?
팔 엔 마이너스 일.
일을 더한다. 일을 반드시 더해주셔야 돼요.
네.
그 개수가 몇 개다? 백구십구 개다.
음.
이해되나요?
네.
<clears throat> 여기서 처음 들어가는 수가 누군지를 파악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수 누군지 파악하셔서 마지막에서 처음 수를 뺀 다음에 반드시 일을 더해주셔야 돼요.
네.
그게 개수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 어, n제곱은 사라지고 n제곱은 사라지고 팔 엔 사 빼기 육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 바로 백구십구다.
마이너스 이. 팔에는 이백.
이백이다.
n은
n은 팔, 이십육, 팔, 오, 사십, 이십오.
음.
이 번이 정답이에요.
네, 근데 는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는이요?
네.
여기 는이 붙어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둘 다.
그래도 상관없지. 들어가는 처음 수를 생각하면 되잖아.
음, 그럼 막 일, 안, 일도 더해야 돼요?
아니, 아니, 무조건 그 범위 안에, 내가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 무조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수, 작은 수와 제일 큰 수 생각하면 되지.
네.
예를 들어서 십은 는이 들어가고 여기는 이십이 안 들어갔어.
네.
그러면 실제로 들어가는 게 누구부터야?
십부터 십구요.
십부터 얼마까지? 그럼 그때 개수 취할 때는 마지막 들어가는 수에서 처음 들어간 수를 빼고 무조건 일 더하기.
음,
실제로 들어가는 수들을 구하셔야 돼요. 실제로 들어가는 수 중에 가장 작은 수가 누구냐, 가장 큰 수가 누구냐.
음,
그러면 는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이 없어.
음,
만약에 이게 는이 없을 때는 얘에서 얘를 뺀 다음에 또 일을 빼고 막 이런 공식들이 있어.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네.
아까 얘기했듯이 어, 그 안에 들어가는 그 안에 들어가는 가장 큰 수, 실제로 들어가는 가장 큰 수, 실제로 들어가는 가장 작은 수를 구해서 뺀 다음에 반드시 일을 더하면 그것이 정확한 개수가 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